안녕하세요. 큐티를 읽어주는 큐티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한 과학자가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기고한 칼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확고한 수학적 법칙으로 세상은 이루어져 있다. 가장 작은 원자와 분자의 구조도 분명한 정수비로 이루어져 있고, 지구의 공전과 자전 그리고 행성의 거리는 자로 잰 것처럼 정확하다. 이 모든 것 중 단 1도만 달라져도 생명은 존재할 수 없다. 이렇게 정교한 우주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창조주의 존재를 분명히 증명한다. 그러나 흥미로운 사실은 진화론을 주장하는 과학자들도 같은 이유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말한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만약 원자와 분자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비율로 이루어졌고 행성이 기울어지고 거리도 불규칙해도 생명이 존재한다면 그때는 창조주의 개입을 믿을 수 있다. 그러나 지금처럼 자연적 법칙이 정확하게 이루어져 있으므로 창조주가 있다고 말할 이유는 없다. 같은 우주를 바라보면서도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고 어떤 사람은 그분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결국 믿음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보다 마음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혹시 나도 내 입맛에 맞는 말씀만 골라 믿으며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같은 세상을 살아도 전혀 다른 세계를 봅니다. 믿음의 시선을 가진 사람만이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합니다. 믿음의 눈을 열고 세상 속에 가득한 하나님의 흔적을 발견하는 삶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같은 세상을 바라보지만 마음의 시선에 따라 전혀 다른 세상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고 은혜를 잃은 눈으로 보면 불평과 의심만 보입니다. 믿음은 보이는 것을 넘어 보이지 않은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믿음의 시선은 세상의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합니다.
사람들은 우주와 질서와 자연의 작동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설계 안에서 완벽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믿음은 이런 자연의 순환과 질서 속에서 창조주의 지혜와 섭리를 깨닫게 합니다. 두 번째, 의심의 시선은 기적을 보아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을 의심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병이 나음을 보면서도 그분을 거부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의심으로 가득하면 어떤 역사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믿음은 거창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작은 시선의 변화가 믿음의 출발점이 됩니다. 내 생각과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가 비로소 보입니다. 시선을 바꾸면 삶이 바뀌고 삶이 바뀌면 믿음의 길이 밝아집니다. 결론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믿는 일은 시선을 바꾸는 일입니다. 같은 세상을 보지만 어떤 이는 우연이라 말하고 어떤 이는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흔적을 분명하게 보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진실하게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하옵소서. 의심을 내려놓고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을 온전히 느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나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아멘.